법의학자들은 왜 죽음을 삶을 비추는 거울이라고 할까요? 이호 교수님의 통찰을 함께 나눠 보겠습니다. 법의학자이신 이호 교수님은 매일 죽음 속에 숨겨진 진실을 마주합니다. 하지만 그 일을 통해 오히려 삶에 대한 깊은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그가 마주한 모든 죽음은 단순히 한 사람이 어떻게 떠났는지에 대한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그보다는 그들이 생전에 어떤 삶을 살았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였죠. 이를 통해 삶이란 눈 깜짝할 사이 지나가기에 더욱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찰나의 순간들을 소중히 여기고 물질적인 풍요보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진정한 가치를 찾아야 함을 배웠습니다. 이호 교수님의 경험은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영원하지 않음을, 그래서 하루하루를 의미와 온기로 채워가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그의 책 죽음의 수업은 단지 법의 의학 지식을 전하는 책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잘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깊은 성찰을 담은 삶의 지혜서와 같습니다. 그러니 오늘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서로에게 따뜻함을 나누며 마음껏 현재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언젠가 맞이할 삶의 마지막 페이지를 어떻게 아름답게 장식할지 웰다잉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저희에게 편안하게 이야기 나눠주세요.